어제는 어떤 날이었습니까? 그냥 빨간 날 공휴일만이 아니라 바로 3.1절이었죠. 장로님의 기도의 내용처럼 민족이 아파하고 힘든 그 순간에 우리는 외쳤습니다. 특별히 독립선언문을 작성한 인물들을 보면 대부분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는 우리 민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일제의 그 압박과 그 수탈과 그 고난 중에 오직 민족의 독립을 위하여 외쳤던 것이지요. 그 외침이 역사를 이루어 상하이에 임시정부가 생기고 또 그 열매를 맺어서 결국 우리 가운데 독립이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의 외침은, 우리의 수고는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라고 외치는 그 외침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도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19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아멘. 우리의 고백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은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외쳐야 할 분명한 고백의 이름이 있습니다. CCC를 창설하신 고 김준곤 목사님께서는 이 청년 집회에서 그들을 향하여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전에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렸지요. 백문일답이라는 내용입니다. 100가지 또 수만 가지 질문이 있을지라도 우리 인생에 있어서 답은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조건과 상황과 환경은 너무나 다양하고 정말로 다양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의 해답은 바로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우리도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시는 그 이름을 외치는데요. 백문일답하기에는 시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5가지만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이 무엇이라고 외쳐야 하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한번 앞에 이제 질문이 뜰 텐데요. 제가 질문을 딱 읽으면 여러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분은 누구이십니까? 누가 나의 목자입니까? 누가 우리 교회의 진정한 인도자이십니까? 누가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십니까? 아멘. 예수님, 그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으로 충만하다면 능히 우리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고 견디고 인내하여 열매 맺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늘 예수님, 그분만을 부여잡고 그분만을 증거하고 그분만을 소리 높여 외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도 외치는 한 사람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호세아입니다. 호세아는 구원하다라는 동사에서 그 의미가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름의 뜻이 그래서 구원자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로 활동하였지만 구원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호세아의 사역은 우리 인생의 진정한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우리 인생의 진정한 답이 되어주시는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말씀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것과 같다라고 성서학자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주전 8세기 중엽에 바로 북왕국 여로보암 2세의 통치 시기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로보암 2세 통치 시대는요, 가장 강하고 부한 때였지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바로 앗수르에 멸망하는 주전 722년까지 이 호세아 선지자는 그 직전까지 활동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극심한 신앙적 타락으로 멸망의 운명에 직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경제적, 군사적 번영으로 인하여 자만하고 영적 무지 그리고 무감각에 무너져가는 이 북이스라엘 향하여 그는 끊임없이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호세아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하신지를 우리에게 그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선지자 호세아를 모델로 삼으셨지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우상을 섬기며 또한 사랑이 없고 불의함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계속해서 외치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을 여호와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의 가정을 모델로 하여 보여주신 것이죠. 그의 현실이 어떠했습니까? 남편 호세아를 버리고 다른 남자를 찾아간 고멜, 그 사랑을 외면하고 세상의 향락에 빠져버린 그 고멜과 같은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지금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무너지고 심판당하기 전에 돌아오라라는 것이 바로 오늘 호세아의 분명한 메시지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호세아의 마지막 장입니다. 어쩌면 그의 마지막 경고이고 마지막 회복의 메시지인 것이지요. 1절에서 3절까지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졌느니라. 그리고 2절 상반절을 보시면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분명한 외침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는 것입니다. 죄의 길을 버리고 의의 길로, 멸망의 길을 버리고 생명의 길로 돌아오라 라는 것이 그의 분명한 메시지인 것이지요. 호세아서는 호세아 선지자의 부인 고멜의 부정한 삶을 보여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악에 빠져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호세아 선지자가 낳은 자녀 이름을 통해서 지금 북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떠한지를 말해주고 있지요. 로후하마, 바로 긍휼을 받지 못한 자라는 이름을 받게 하였고요. 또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선포되어졌습니다. 이런 백성을 향하여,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호세아뿐 아니라 여럿 보내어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구멍난 물탱크와 같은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졌지만 그 말씀은 구멍난 곳으로 흘러가 버리고 그 메시지에 순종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무엇을 맞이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하여 완전히 회파되어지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앗수르는요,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이 지배하는 땅으로 흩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정복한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을 그곳으로 옮겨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정체성을 사라지게 하였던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은 돌이키지 않는 그들을 향하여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꾸준히 선지자들을 보내어 돌아오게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도 호세아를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러나 그들은 여로보암 2세 때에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되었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군사력을 또 경제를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 2세가 죽은 후에 수많은 왕들이 암살되어지고 왕조가 변화되어지면서 그 왕권이 약해져가고 결국 더욱더 혼란스러워지며 외세의 침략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나라가 되어 결국 앗수르의 멸망을 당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 멸망 당하기 전까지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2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즉 이들은 이렇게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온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믿는 믿음의 선한 길로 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수송아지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중심의 입술의 열매를 드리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그들이 고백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이 돌이키기 원하면 그 죄를 용서하고 선한 길로, 믿음의 길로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형식적인 수송아지를 잡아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중심에 입술의 열매를 바라셨습니다. 그 중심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그 중심의 고백을 원하셨던 것이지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득 차기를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한 목사님이 어느 시각장애인에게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는 시각장애인으로 어렵게 살아가고 있지만 매일 말씀과 찬양으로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비록 궁핍한 삶이지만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찬양할 수 있어 무척 기쁩니다 라고 기록하기도 하고요. 또 날마다 하나님께서 찬송을 부르는 자신과 늘 동행하여 주시는 것 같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의 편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가득했다라는 것이지요. 목사님은 그분의 편지를 읽으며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 무엇이 지배하느냐, 무엇이 다스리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충분히 자신의 상황을 한탄할 수 있죠. 또 저주할 수도 있습니다. 미워할 수도 있습니다. 화를 낼 수도 있었습니다.
세상을 생각하면 자신의 것이 없음을 그렇게 저주할 수 있는 삶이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그 중심에 바로 하나님 그분을 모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이렇게 글을 남기셨습니다. 주님 안에서 절망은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삶의 터전이 흔들리는 도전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는 풍랑 중에도 평안히 주무셨던 주님의 평안을 소유할 수 있으며 전쟁의 공포 속에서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라는 말씀을 의지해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시각장애인이 그 모든 환경 가운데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 것에 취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비교하여 저주하고 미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이 그 속에 있었기에 그가 세상을 향하여 찬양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중심에 무엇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우리 중심에 세상의 것, 나의 능력, 나의 힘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고 그분만이 나의 왕이십니다라는 우리 입술의 고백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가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외치는 그 분명한 메시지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며 더 이상 범죄하지 아니하고 악의 길이 아니라 선한 길로 나아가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그 중심의 고백을 드리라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여러분 무엇을 두고 있습니까? 혹 세상을 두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호세아는 다시 한번 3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도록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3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었음이니이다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고백해야 할 고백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고백해야 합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를 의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을 정복해야 할 그 나라의 조공을 바치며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지켜주십시오라고 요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권능의 말을 타고 다닐 거라고 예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의지했던 세상은 헛되고 헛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그토록 의지했던 앗수르는 그들을 정복하고 짓밟아 버렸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앗수르가 영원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앗수르는 그 당시 온 세상을 정복하고 온 나라를 다스리는 가장 강력한 제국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 속에 앗수르도 역사 속에 사라져 버립니다. 바로 바벨론을 통하여 그들은 무너지고 회파당하며 정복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호세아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 물질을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문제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찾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손으로 만든 우리 우상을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는 어떤 우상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권세와 사람과 또 내 능력과 내 힘이 나의 신이 되고 내 우상이 되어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나의 신이 아닙니다. 나의 우상이 아닙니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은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 분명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와 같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셨습니다. 아무런 도움이 없는 것 같고 아무런 도움이 우리에게 없을 것 같은 이 고아와 같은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왕이 되어 주셔서 지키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인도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해야 할 고백은 더 이상 세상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내 안에 우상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며 무슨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까? 하나님, 더 이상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우상을 나의 마음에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고와 같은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고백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으로부터 돌아섭시다. 내가 가진 우상으로부터 돌아섭시다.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생각, 내 지식, 내 경험, 나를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붙잡읍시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4절에서 8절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아멘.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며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슬이 되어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슬은 가뭄에 시든 식물이 살아가는데 생명의 역사를 일으켜줍니다. 그래서 시인은 시편 133편 3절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헐몬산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해 있는 아주 높은 산입니다. 그 높이가 2814m나 된다고 합니다. 그 높은 곳 산 위에는요, 만년설이 있습니다. 그 만년설에 바람이 불어 그 눈들이 이슬이 되어 이 시온산에 덮었지요. 메마른 땅에 이 이슬은 그 땅을 촉촉하게 적시며 생명을 유지하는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건조한 중동 지역이었지만 이 이슬은 생명이 되어져 하나님의 그 생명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으켜 세워지게 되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이슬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메마른 우리 심령을 촉촉하게 그 이슬이 내려 새 힘을 얻게 되어 소생케 되어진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믿습니다. 오늘도 돌아오는 우리에게 주시는, 돌이켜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지요. 또한 5절에서는요, 백합화같이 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백합화는 히브리어로 수산입니다. 수선화로 번역되어집니다. 척박한 그 땅에 아름답고 순결한 상징이 바로 백합화입니다. 험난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백합화와 같은 순결한 역사가 일어나고 거룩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셔서 이 세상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는 거룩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이슬이 되어서 우리에게 능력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요, 가장 강하고 튼튼한 나무입니다. 높이가 40m까지 자라고요, 그 뿌리는 아주 깊이 박혀 강한 바람에도 흔들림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에 가장 많이 사용되어진 나무가 바로 이 백향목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기만 하면 너희가 어떤 환경과 상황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결국 무너지지 않게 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동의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중심에 모시고 그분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강하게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든든하게 우리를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시지요. 6절입니다. 그의 가지를 펴지고, 그의 가지는 펴지고, 하나님이 가지를 펴고 하나님이 우리의 가지를 펴게 하셔서 무성한 잎이 열리는, 잎이 있는 나무가 되어지고 결국 그 무성한 잎에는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그 나라를 번영하게 하고 영향력을 넓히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동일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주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가지가 펴지고 우리의 열매가 맺어지는 인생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또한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합니다. 감람나무는요, 올리브 나무이고 올리브 오일을 생산합니다. 그 올리브 오일은요, 이 성전에서 등불을 밝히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또 기름 부음의 상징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등불은 무엇 때문에 켭니까? 어둠을 밝히는 빛을 위하여 불을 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감람나무와 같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풍성한 기름의 역사가 일어나 등불을 밝히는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영적으로 풍성해지며 성별된 삶을 살며 빛을 비추는 역사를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는 빛의 사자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감람나무의 감람오일처럼 우리는 빛을 비추는 역사를 이루어 이 어두운 부산 땅을, 이 연산 땅을 거룩하게 변화시킬 빛의 사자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또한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향목은 특유의 향기가 나고요, 썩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부패하지 않기에 그 향이 영원한 것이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향기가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내가 애쓰고 힘쓰고 내가 무언가를 잘해서 향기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있기에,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또한 7절을 통하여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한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삶만 다스리는 것이 아닙니다. 곡식, 그것이 풍성할 것이고 포도나무 같이 꽃이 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존을 책임져 주시고 포도나무의 꽃처럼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신령한 복을, 땅의 기름진 복을 채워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8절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아멘. 에브라임의 말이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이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며 고백하며 기도할 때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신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우리의 믿음의 결단, 바로 우리를 새롭게 하고 열매 맺는 존재가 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전도 활동을 하고 또 중보 기도의 시간을 갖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나아가 휴지를 하나 줍는 모습이, 또 여러분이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귀한 열매가 맺어질 줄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9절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우리 9절 말씀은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주님의 길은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아멘.
호세아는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미련한 삶의 길을 걸어가겠습니까? 여러분, 생명의 길로 걸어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멸망의 길로 걸어가시겠습니까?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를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 가운데 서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길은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구주로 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주인으로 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역전이 일어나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길로부터 벗어나 자만과 교만과 악의 길로 나아가고 여로보암 그 시대에 군사력과 재력을 의지하여서 교만히 행했던 북이스라엘의 길로 걸어가면 결국 심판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